야, 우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 순서 어떻게 할까요? 형님 먼저 하시겠어요?
그래, 간다.
아니요.
충분해. 이거 아직 멀었잖아.
오.
와, 많이 했어.
야,
지혜야.
지혜야, 조심스럽게 하는 거야.
진짜 살짝 조금만.
오, 야, 이거 뭐야? CG 같아.
선수였어요.
스포이드 아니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형님, 제발.
말 가면?
네. 근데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
아니야. 오케이.
와.
와. 성의 있게, 성의 있게. 성의 있게, 성의 있게.
떨려 이거.
근데 이게 바람 때문에 진짜 조심하긴 해야겠다.
오, 많이 부었네. 대단하네, 저 친구.
야, 지금 쎄. 지금 많이 찼어, 많이 찼어. 현지 작가님, 그렇게.
아니, 근데 팔토시를 왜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뭐 멋이에요? 왜?
안 들린대. <laughs> 야, 네 말 하나도 안 들린대 지금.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붕덩.
야, 팔토시 새 건 거 봐.
야, 진짜 떨려.
오! 오!
야,
아, 나 못할 것 같아. 너무 긴장돼.
야, 우인이 지금, 야, 이거, 야, 우인이 심장 너무 크게 뛰어 지금.
순서 바꾸면 안 돼요?
근데 물이 좀 합쳐줘야 돼.
아, 왜 안 되냐? 아, 안 돼. 나 가슴이 너무 아파.
오오오오, 민이 여기.
저.
됐어, 됐어.
야, 씨, 그것도 참. 야, 씨, 그것도 참.
미치겠다, 진짜.
됐다, 됐다.
야, 와, 진짜 잘했다.
됐다.
야, 진짜 잘했다.
많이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생각보다.
예진 작가님.
작가님 처음에 우리 MBTI 검사하고 그럴 때 계시지 않았어요?
그만큼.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작가님. 그지? 작가님, 저희 처음에 사무실에서 뵙고 처음 뵙는 거죠? 예? 내가 뭐 못할 만한 것도 아니고. 아니, 오랜만에 만나서 인사도 하고 아니, 반가워서 그래요.
야, 근데 니들도 어지간히 일하기 싫은가 보다. 진짜 이거 악착같이 이기려고. 그만큼인데. 아, 딱 지금인데.
내 좀 빨라.
이거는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어떻게 똑같이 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어떻게 똑같이 해.
뭐야, 왜 이렇게 과감해?
누구야, 그 다음?
내용. 아, 잠깐만.
광수 형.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세게, 그건 세게 쳐도 돼.
그거 안 내려.
안 넘쳤어.
다리 좋다, 발이 좋다. 요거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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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많이 따랐어.
와! 와!
씨.
근데 지금 무조건 끝날 것 같아.
이렇게 타면 돼요.
이렇게 자신감 넘치면 무조건 쏟아.
작가님, 무전기랑 가방을 좀 풀어요.
우리도 웃통 벗고 해. 우빈아, 웃통을 벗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손 많이 떠는데?
손 왜 떨어? 화이팅!
오이고.
아니, 아니. 보면 안 돼요?
아니, 괜찮아요. 해요, 해요.
지금 우리 이거 따르면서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얘 돼? 지금 돼? 얘 돼?
야, 지금 많이 흔들린다. 야, 지금 이미 넘치겠다. 바람 불어서.
와!
바람 불어서.
와!
이 말이 안 돼.
끝났어요.
누구예요? 다음 누구예요?
아니, 왜냐면 컵보다 위로 올라와 있어, 물이.
그래, 표면장력.
이걸 어떻게 해?
야, 지금 딱 좋았는데, 딱 좋았는데.
안 된다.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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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경수야, 완벽하다.
야, 됐다!
완벽해.
야, 지금 끝났어! 야, 지금 끝났어!
아, 한 방울.
끝났어, 이거.
이거 다 올라왔네.
이거 말이 안 돼.
마지막이에요. 이제 끝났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아, 막내 작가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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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아니, 아니야. 나 그냥 볼라 그랬어, 볼라 그랬어. 나 이거 뿌려.
아, 딱 나왔으면 좋겠다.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더. 야, 이거. 야, 이렇게. 야, 이게 이렇게 많이 된다고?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야, 이거 왜 안 흘러?
누구야? 잘했어, 잘했어.
야, 저렇게 이렇게 하면 1시간 하겠는데. <laughs>
와, 진짜 어지럽다. 야, 어지러워.
아, 나 못해.
해, 해, 우빈아, 그냥 툭 해, 툭 해. 괜찮아.
왜냐면 물의 무게가 물을 민단 말이야. 이거 봐, 이렇게 민다니까.
왜 이거 안 돼? 빨리 이렇게 안 돼? 이렇게 빨리 들면 되잖아.
빨리.
우빈아, 우빈아.
그래, 그래, 그래.
좋아.
그 정도 괜찮다.
그 정도. 그보다 좀 더 빨리 하면.
아, 너무 올라와 있어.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완벽하다, 완벽하다!
와!
와! 아.
고양이 어디세요? 지금부터 시간 제한 하시죠, 시간 제한. 5, 4.
형 이거 튀기는 거 어때요? 아까 그거 좋던데. 아이고.
우비 방법 좋던데? 조용! 형 지금. 와! 와! 아, 지금 넘치겠구나.
수빈 작가님 살살 그냥 툭.
그치,
네. 와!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그지?
와!
우와!
야!
야, 그다음 무조건이야.
야!
와! 경수야 잘했다.
야, 이거 말이 안 돼!
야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어.
이건 기네스북이야, 여기서 더 가면. 진짜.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거기 너무 아, 거기 아니, 저 안쪽.
와, 됐어.
너 너무 잘했어. 지금 너무 잘했어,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유진 작가님 넘어가고.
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와! 형, 와!
자, 가자. 오케이!
가죠. 아, 바로 8분, 8분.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음이 너무 좋다.
와, 야, 이거.
가자, 가자.
와.
와.
야, 수명 단축이다, 이거. 와. 와.
빨리 서둘러, 서둘러.
와, 와.
와, 정수야, 씨.
와.
우리가 했던 게임 중에 이게 최고다. 이게 제일 쫄린다. 와. 와.
가시죠, 가시죠.